네, 오늘 삼성과 KT의 포항에서 펼쳐진 경기는 삼성의 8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로 장식이 되면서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좀 결정적이었던 장면들을 먼저 좀 얘기를 해보자면 2회였습니다. 2회 선두타자 박병호 선수가 안타로 출루를 하고 류지혁 선수가 번트를 대는 과정에서 조금 떴습니다. 근데 투수랑 3루수랑 1루수가 같이 모이다가 좀 타이밍이 좀 늦었고 1루 송구마저도 살짝 빗나가면서 주자가 출루를 하게 되죠. 또 여기서 한 번 더. 이성규 선수가 번트를 시도를 합니다. 이번에도 떴어요. 근데 1루수였던 문상철 선수가 달려 들어오면서 그 공을 잡으려다가 놓쳤고 그거를 어찌저찌 잡았던 헤이수스는 1루 송구를 가져가는데 사실 이때 1루 주자와 2루 주자가 문상철 선수가 바로 잡는 줄 알고 다시 귀루를 했다가 다시 진행을 시켰던지라 1루수, 3루수도 다 3루를 가리켰어요. 있었거든. 근데 헤이수스는 1루를 선택을 했죠. 결과는 또 송구가 패대기 쳐지면서 그렇게 출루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렇게 무사만루. 그동안 계속 주쓰고 있었던 구자욱 선수가 센터 쪽 빠진 안타 치면서 2타점 적시타를 기록을 하고 그렇게 선취점이 만들어졌죠. 5회 말 필요했던 두 점을 만들어주는 누구? 디아즈가 오씨 그냥 우익수보다 경기장을 그냥 넘어갔고 우측 담장을 시게 넘어가는데 와, 디아즈는 초반에 골칫덩이로 남아있다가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또 홈런을 16개 때리고 올해 예상이 되는 게 거의 57개 홈런이 되니까요. 자, 중요할 때 홈런이 좀 터졌고요. 그리고 8회 초에 장성우 선수가 또 홈런을 기록을 하면서 또 그렇게 따라잡혔고, 그런데 8회 말에 삼성이 다시 한 점을 만들어냈죠. 그렇게 한 점을 더 도망갔고 9회 초 이때 이호성 선수가 데뷔 첫 세이브를 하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근데 초반에 마무리를 보는 이 상황이 조금 부담이 되는 건지 이제 볼이 기존과는 좀 다르게 조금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불안하긴 했습니다만 이후에 다시 조금씩 조금씩 잡아가면서 맞춰 잡으면서 주자 2, 3루가 됐지만 희생플라이 하나 정도 주면서 마지막 타자는 유격수 땅볼로 그렇게 잡아냈고, 마무리 전향하고 첫 마무리 상황에 올라왔는데 충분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좀 등판을 하면서 마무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리빌딩이 좀 되는 그런 상황이 좀 되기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타선들은 아까 얘기했던 선수들, KT에는 장성우, 그리고 삼성에는 이제 디아즈, 그리고 구자욱 선수가 2타점 적시타 하나까지 해서 그 정도만 딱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8회 말에 한 점은 이재현 선수의 병살타로 점수가 났던 거라 타점으로는 기록이 안 되죠. 오늘 KT가 번트 수비에 너무 취약함을 보였습니다. 오늘 2회 말에도 그런 장면들이 좀 몇 번 나왔었는데 8회 말에도 대타 김태군 선수가 올라왔고 김민수 선수가 그때 이제 교체돼서 올라온 상황이었습니다. 김태군 선수가 번트도 실패를 하고 이래서 번트를 3루 쪽에다가 댔어요. 3번트까지 가는 상황에서 3루 쪽에 번트를 댔습니다. 근데 그게 떼굴떼굴떼굴 굴러가다가 라인 선상이 멈추면서 황재균 선수가 안타내면서 잡았습니다. 근데 3루가 비어 있었어요. 이게 왜 그러냐? 사실 번트를 대는 순간 3루수와 1루수, 포수까지는 다 갔고 투수도 좀 땡겨 갔겠죠. 근데 유격수가 이게 자연스럽게 2루로 간 거예요. 2루수는 1루로 무조건 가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렇게 되면 사실은 두 가지 상황이 나왔어야 돼요. 하나는 그렇게까지 땡겼으면 투수가 3루로 베이스 커버를 가주든지, 아니면 3루수까지 생각을 하면 한 명은 뒤에 있어라 얘기를 하고, 근데 그게 콜도 안 됐고 아무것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좀 애매한 상황이 나버리면서 그리고 내안타를 줘버린 거고, 그 사이 1루자가 지혁영이 재빠르게 3루 비어있는 거 체크하고 3루까지 뛰었던 거죠. 이거는 KT의 내야수들이 오늘은 좀 어리했어요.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그런 번트 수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은 딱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KT는 이제 장성우 선수가 결정적인 또 따라잡는 홈런을 하나 기록을 했던 거, 그게 조금 유일했고요. 황재균 선수의 2타점은 이제 9회 초 희생플라이가 그게 좀 유일했습니다. 사실 멀티히트를 기록을 했던 김민혁, 뭐 문상철 이런 선수들이 주자들이 없는 상태에서 안타를 좀 쳐버리니까 있는 상태에서 쳐도 후속타가 안 터지고 이러다 보니까 좀 답답한 상황이 계속 연달아 나왔고, KT가 최근에 조금 타격적으로 좀 쉽지가 않다라는 걸 오늘 좀 보여준 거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마무리가 좀 됐고, KT는 헤이수스가 5이닝, 문용익이 2이닝, 그리고 김민수 선수가 1이닝으로 해갖고 세 투수로 마무리를 좀 지었고, 삼성은 이승현 선수가 5이닝 무실점 첫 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시즌. 그리고 김재현 선수가 한 이닝 나와서 그래 뭐 어째저째 막았고요. 이승민 선수가 너무 잘 막아줬습니다. 1이닝 무실점. 찬승이가 또 나왔어요.
오늘도 하루 쉬고 또 나오는 경기였기 때문에 조금 약간 힘에 붙일 가능성이 좀 있었다 생각을 했고 결국 홈런을 하나 맞았죠. 그렇게 2실점을 했고 호성이 본인이 볼넷에 뭐 안타 맞으면서 출루를 시켰고 우익수 플라이로 한 점, 딱 그 정도. 나머지는 이후엔 잘 막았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오늘 경기가 끝이 나면서 우리도 8연패를 좀 끊었고요. 이제 중요한 건 내일입니다. 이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느냐, 이게 연승으로 또 이어지느냐, 좀 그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내일은 원태인과 소형준 선수입니다. 원태인 선수는 오늘 원래는 선발 등판 1이었어야 했는데 담증세 때문에 좀 하루 정도 밀렸고요. 그리고 소형준 선수는 삼성 상대로 워낙 좋은 경기를 좀 했었죠. 지난 경기에서도 괜찮은 투구를 좀 보여줬었고요. 과연 이 지금 팀이 6연패에 빠져버린 KT가 KT를 소형준 선수가 조금 살려낼 수 있을지, 반면 삼성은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서 원태인 선수가 좀 좋은 폼을 보여줄 수 있을지, 과연 소형준과 원태인의 맞대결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지켜보겠습니다.